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십일월 십팔일 날 강한 거래대금이 터졌고, 그 거래대금의 종가를, 그 거래대금의 종가가 이 파동이 만들어졌던 영 점 육일팔 자리이기 때문에 주봉의 칠일선 자리를 지금 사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면서 여기서 차트를 돌리게 되면 이제 단기적으로 일 점 사일사, 일 점 육일팔 자리까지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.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럼 이 종목에 대해서 뭐 좀 타점이나 문제가 되는 가격은 얼마냐면, 이 종가상 여기가 이탈되면 안 돼요. 여기서 이 이평선이랑 일목균형표가 같이 이탈이 되는 요런 라인으로 이렇게 이탈이 되게 되면 조금 위험한 그림이고, 여기서 이 육십일선이랑 구름 매물대를 기준 삼아서 이렇게 쌍바닥을 만들면서 올라가면 이거는 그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신고가를 가는 구간에서 네, 테조스라고 하는 코인은 이것 또한 비트코인이랑 동일하게 신고가를 갈 수 있는 전 그런 영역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손절 라인은 천육백칠십 원 잡으시면 되고, 목표가는 삼천 원 정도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